안녕하세요. 오늘은 중투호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벌브가 두 개 있고 모조가 이렇게 약간 압성호에서 올해는 아주 많이 발전을 해서 이렇게 중투호로 잘 올라왔습니다. 색감도 그런대로 괜찮습니다. 이제 가을 되면은 극황색으로 그렇게 발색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 예전에는 중투 이게 참 비쌌는데 요즘 이제 난에 입문하는 사람들은 잘 모르겠지만은 처음에 제가 꽤 오래됐습니다. 난을 이제 장사를 하려고 중투를 한 몇 번 구하러 이리 다녀보면은 그때는 뭐 분당에 1500씩 1700, 좀 아주 좀 안 좋은 거 그런 거는 뭐 작도 별로 안 좋고 그런 게 뭐 500, 600석 이렇게 하는 시절이라서 그렇게 여러 분을 구입도 못하고 한 분을 구입하고 그렇게 했던 기억이 납니다. 근데 요즘은 중투가 이제 물론 그때보다는 배양 실력이 많이 늘어가지고 그때는 또 고사를 많이 시켰는데 요즘은 배양 실력이 참 많이 늘어가지고 다들 잘 키우더라고요. 근데 그때는 또 그게 환경에 맞지가 않는 게 우리가 산에서 이렇게 난을 캐다 보면은 난석이 참 구하기가 어려워 가지고 저는 뭐 상자를 하나 짜 가지고 거기다가 연탄재를 부숴 갖고 이제 그렇게 심었던 기억이 있는데 어쨌든 그래도 그때는 잘 살더라고요, 그 난들이. 뭐 그래도 몇 년씩 그렇게 촉도 불려가면서 잘 살더만은 요즘은 또 기후가 너무 높아 그런지 몇몇 군데 좀 커피 한 잔 마시러 오라 그래서 갔더니 좀 고사가 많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었는데 조금 안타깝더라고요. 근데 요즘은 이제 우리 애란인들도 어저께도 구독자님이 찾아와서 봤는데 그분도 뭐 나는 입문한 지는 몇 년 안 됐다 하던데 한 번도 안 주겠다 그러더라고요. 그 나름대로 이제 난을 키우면서 노심초사하는 그런 역력한 걸 좀 느꼈는데 그렇게 좀 잘 난에 좀 신중을 기하고 그렇게 하면은 고사되는 확률이 적은 걸로 그렇게 보여집니다. 우리 구독자님들도 난에 조금 신경을 써서 잘 배양해 보시면은 좋은 난 고사시키지 않고 촉수가 많이 많이 불어나서 아주 건강한 난초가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